여러분, 안녕하세요. 곧 기다리던 시즌이 시작됩니다.
프로야구의 왕관 경쟁이 시작되면서 지난해 29년 만에 통합 우승을 차지한 LG 트윈스.
1군에 외국인 선수가 없는 어려운 상황에도 불구하고 강력한 팀력으로 연속 우승에 도전하겠습니다.
최강의 선발진을 자랑하는 팀 KT 위즈와 기아 타이거즈는 끊임없는 공격력으로 유명하며
주요 경쟁자입니다. 또한 한화 이글스
류현진으로 알려진 그녀도 컴백을 노리고 있다. KBO 리그가 시범경기 일정을 마쳤다.
2024년 정규 시즌 개막을 준비한다. 한국야구위원회에 따르면
올해 시범경기 평균 소요시간은 2시간 39분이다. 자동 피칭 시스템 ABS의 등장으로
그리고 피치 시계, 피칭 시간은 지난해보다 19분 단축됐다.
이번 시즌은 촘촘한 경기가 펼쳐질 것으로 예상된다. LG는 지난 시즌 팀 타율 0.279을 기록했다.
평균 수입 3.67, 조 1위를 차지하며 완벽한 팀력을 과시했다.
시범경기 팀 방어율 1위 2.70, 타율 3위 0.261.
그러나 고우석은 출국했고 함덕주는 왼쪽 팔꿈치 수술로 생긴 공백을 메워야 한다.
KT가 탄탄한 선발 라인업을 갖춰 주목받고 있다. 외국인 투수 윌리엄 쿠에바스와 웨스 벤자민이 있다.
고영표, 구단 최초 FA, 비자유계약 선수 계약 체결, 5년간 총 107억 원 규모의 수년에 걸쳐.
자신을 토너먼트 최고의 에이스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박병호와 황재균은 점점 나이를 먹으며 전성기를 지나고 있다.
그래서 2020 시즌 MVP 멜 로하스 주니어, 멜 로자스 JR, 는 폴리테크닉강, 김민혁 등은 다시 일을 해야 한다.
기아가 회장직을 노리는 것은 1981년생 이범호 신임 감독이 가고 덕분이다. 선발 투수의 약점을 메우기 위해 외국인 투수 윌 크로우를 영입했다.
박찬호, 김도영의 타선은 나성범, 최형우, 소크라테스 브리토는 여전히 강하다.
하지만 선발 투수 이의리가 부상을 당했다. 그리고 공 컨트롤을 걱정하는 모습을 보인 나성범.
특별 시합에서 많이 걸어다니면서 위험 요인이다.
시범전을 무패로 마치고 두산 베어스는 공격이 반복되면 순위가 바뀔 가능성이 있다.
김재환은 시범 경기에서도 좋은 활약을 보여 기대감을 높였다. 하지만 지난 시즌 시범 경기에서 높은 타율을 기록했음에도 불구하고
하지만 정규 시즌에는 부진한 성적을 냈다. 한화는 류현진과 안치홍을 투입해 투샷의 비중을 늘렸다.
연승과 연패를 깨는 능력이 중요합니다. 특히 류현진은 외국인 투수로서 뛰어난 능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2019년 MLB 평균 자책점 1위, 장성호 야구평론가는 LG와 KT가 앞서고 있다고 말했다.
두 선두기업 간 경쟁이 벌어질 것으로 예상된다 고 말했다. 그 뒤를 기아와 한화.
그는 류현진이 한화의 전력을 강화할 수 있는 중요한 카드라고 말했다. LG는 경쟁사를 유지하는 한 선두를 유지할 것으로 기대한다고 설명했다.
MVP 로하스의 합류도 KT에게는 큰 장점이라고 생각한다. 강백호는 이제 회복할 때가 됐다고 말했다.
김태형 롯데 감독이 한동희의 부상으로 인해 현장 라인업에 불안을 느끼고 있다. 삼성 라이온즈와 NC.
SSG 랜더스 역시 탄탄한 팀력을 바탕으로 5위권을 노리고 있다. 하지만 안우진과 이정후는 실종됐다.
해외 네티즌들의 피드백. 와우, 프로야구의 세계에서는 그것은 왕좌를 위한 싸움과 같습니다.
LG 트윈스가 29년 만에 완벽한 우승을 차지했다. 이제 외국인 투수 없이도 왕좌를 노린다.
그러나 한화 이글스는 류현진이라는 카드를 내세워 상황을 반전시키려 하고 있다. 류현진이 왕위에 오르면 류왕이 될까?
KBO 리그는 경기 시간을 줄이기 위해 자동 투구 판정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이것이 실제로 승자를 더 빨리 결정하는 데 도움이 됩니까?
아니면 감독들이 충격을 받고 머리를 잡아당길 것인가? 그리고 KT 위즈는 외국인 투수들이 자신의 약점을 보완할 것이라고 말했다.
그런데 박병호, 황재균은 출연하지 않을까요? 나이 들면서 프로 판타지 야구?
두산 베어는 공격력만 유지하면 무패를 꿈꿀 수 있다고 한다. 바로 앞에 있다면 바로 눈앞에 있는 것 아닌가요? 하지만
우리의 공통된 꿈은 공격력을 되살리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나요?
마지막으로 롯데 감독은 한동희의 부상이 걱정된다고 말했다. 한동희는 야.
나도 마당에 있어요. 라고 외칠 수 있어요. 프로야구 전쟁.
왕좌를 두고 치열한 싸움이 시작된다. LG 트윈스가 외국인 투수 없이 우승을 차지했다.
이번에도 그들의 팀워크를 보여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KT 와이즈에서는 외국인 투수 윌리엄이 눈에 띈다.
그런데 고우석은 해외로 나갔고 함덕주 왼쪽 팔꿈치 수술? 쌍.
엘보 후플, 엘보 후플로 끌려가고 있나요? 무엇? KT에서는 박병호와 황재균이 전성기를 지났다.
멜 로하스 주니어 강백호가 다시 활동해야 한다고 하네요. 이게 야구야?
이거 코미디야? 기아, 외국인 투수 영입으로 선발 라인업 강화.
그런데 이의리는 특별전에서 많이 걷는다고 한다. 공을 제어하는 능력에 대해 걱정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걸을 때마다 군중은 불안해졌습니다. 두산 베어스, 시범경기 무패로 마쳤다.
범죄 행위가 반복되면 상황을 되돌릴 수 있다고 믿어집니다. 김재환님 활동하시나요?
아니면 인력거인가요? 한화는 류현진과 안치홍을 영입해 이 안타 공격의 비중을 늘렸다고 한다.
한화팬 여러분, 우리는 이 두 선수에게 희망을 걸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류현진이 위력을 키우는데 중요한 카드라면 대박은 어디에 있습니까? 야구는 모든 사람의 마음을 감동시킵니다.
롯데 감독은 한동희의 부상을 걱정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한동희는 부상 안 입었나?
풀캐스트로 롯데에 가고 싶다. 이번 시즌은 예상치 못한 사건들로 가득할 것 같습니다.
프로야구계의 왕좌를 위한 싸움, 기다리고 기다리던 시즌이 왔습니다. LG 트윈스.
팀은 지난해 29년 만에 우승을 차지했다. 1군에는 외국인 선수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우승을 차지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화 이글스는 류현진이라는 이름으로
상황을 반전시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키움 히어로즈는 언제 등장하는 걸까요?
아마도 우리는 승리장만을 하게 될 것이다. KBO 리그 전시 일정이 완료되었습니다.
2024년 정규 시즌이 시작될 예정이다. 올해 시범경기 평균 2시간 39분.
지난해보다 시간이 19분 단축됐다고 한다. 자동 투구 시스템 APS와 투구 시계의 도입 덕분입니다.
하지만 그런 일이 발생하면 게임에서 눈을 뗄 수가 없습니다. 그럼 팬들은 팝콘과 콜라를 손에 들고 기다리지 않았나요?
LG는 지난 시즌 완벽한 활약을 보여줬고 팀 타율과 방어율 1위.
시범 경기에서도 팀 방어율 1위를 기록하며 압도적인 성적을 거뒀다. 그러나 고우석은 출국했고
황덕주는 팔꿈치 수술을 받은 만큼 공백을 메우기가 쉽지 않다. 하지만 LG 팬들은 여전히 매 순간을 즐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